자, 한 번만 딱 더 넣으면 돼? 제발요, 씨발, 제발요.
마셔도 취한다고.
한 판만 이기면 되는 거야, 이거 맞지? 맞지?
의사 갈기면 되지.
아, <laughs> 없고. 아, 상당히 다 구핑이네. 우리 팀 구핑 아닌 사람 2명.
아이고 랭클걸. 부모님 누구랑 하셨길래 플레 가셨어요.
맥주 아닌데요? 이거 많이 마셔요. 오케이. Hiding.
저거 한입당 아님?
아니거든요. 그렇게 안 높아요. 한 입당 100이면은 블랙홀 일어나, 블랙홀.
예.
여기다 깔아야 되나? 여기가? 아, 너무 너무 open place인데?
거다 깔면 죽을걸.
어디다 깔아야 돼? 어디다가? 여기?
A 가서.
어, 보일 것 같은데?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허유!
숨통이다.
아! 아, 왜 봐요? 드론 그만 보세요. 왜 여기 있어? 왜 여기 있어? 트위치, 트위치. 씨발, 트위치 잡았네, 트위치. Loading for magazine.
말하자마자 한 명 광탈.
아, 씨발. 트위치. 오케이.
아, 이렇게.
아니, 씨발. 아, 쏘리. 씨발, 좆됐다, 씨발.
깔깔깔깔깔깔깔깔깔깔깔깔깔깔. 대박.
아, 씨발, 잠깐만. 빨리 와, 빨리. Help me.
이걸 시원하게 밀어버리네.
아, 씨발, 진짜. 도끼, 도끼, 도끼.
방금 건 미라가 별로다.
도끼, 도끼. 도끼, 도끼. 도끼, 도끼! 호! 따라만 하세요. 따라만 하세요. 뻑 갑시다. 알았어. 저기 위에서 딱딱딱 쏘면 준다는 거죠? 오케이. 배운 대로 또 그대로 하고 있습니다. 선생님이 하라는 거 그대로 해드릴게요. 어? 나 왜 꼴등이야? 아니! 나 왜 꼴등이야? Team kill. 아, 나 team kill만 안 해서 1등인데. 어우! 억울해.
아, 선생님 말 잘 들어라. 뭐하냐? 정리 안 하고. 예, 선생님. 정리하겠습니다. 입니까? 이쪽 언저리입니까? 각을 봅시다. 아, 저 밴딧. 아니! 봤는데. 저 뭐야, 저거 뭐야? 아, 깜짝이야. 밴딧. 야, 이거 잘한다, 우리 팀. 잘한다. Nice! 아, 와, 잠깐! Enemy 있어요? Enemy 있어요? Nice! 누가 만들어놨죠? 저 누가 만들어놨죠? 내가 만들어놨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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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장전, 재장전, 재장전. 재장전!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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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권총 들어, 이 새끼야! 이겼네요. 이겼으면 됐죠? <laughs> 이기면 된 거죠? 카메라 갑니다. 이건 진짜 카메라 각이야. 무조건, 무조건이야.
빨리 이겨서 올라오십시오.
천천히 가야겠다. 천천히 갈게요. 절대 안 갈 거야. 가자마자 꺼야지. <laughs> 플레티넘 가자마자 꺼야지. 여기다 막으면 되는 거죠? 아닌가? 오히려 뚫어야 되는 건가?
사람이 어디까지 유치해질 수 있을까?
사람이 어디 이게? 유치해도 이기면 되는 겁니다. 맞아요?
내려갈게요.
호기심 해결하지 마. 호기심 해결하지 마. Defuser down.
씨발놈이. 오호, 숨어있어. 아주 숨어있어. 아니, 저런 사람 조사님! 트위치. Two man second floor, second floor. 오, 트위치, 트위치! 트위치 다운. Second floor? 뭐야, 뭔 얘기야. 야, 배그도 저 정도로 lag 안 걸려. 제발 천천히 하면 안 될까? 위에 봐, 위에 봐, 뭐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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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Ping 찍어줘야지, ping 찍어줘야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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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애쉬, 애쉬. 절대 못 들어오게, 절대 못 들어오게. 가스, 가스! 오케이. 오더 거의 그냥 김정균 코치급이죠. 꼬치급, 꼬치급. 오더가 다 했죠, 솔직히? 오케이.
웬일로 레식.
아니요, 저 상대편 그 블랙비어드 분 아까 있었죠? 보여드릴게요. What is the Blackbeard? 컨텐츠, 아, fuck! 오! 아!
랭크 drop 되려고?
소음기? 아, 소음기. Tactical suppression. You think하는 친구입니까?
친구한테 보내는 게
잘했어요. 그렇게라도 이제 채팅창을 이렇게 활성화해야 돼.
쌤돼요.
나쁘지 않은 선택인 것 같아요. I drop. 광님? 선생님? 드세요. Tactical, tactical! 어허, 어허, Bandit. 아예 저쪽에서 보는 것 같은데?
이미지 업데이트 했습니다.
무슨 이미지요? 이분이 어떤 이미지요?
pmate.png랑 에론.png.
올려놨다고요? 어휴, 감사합니다. 와봐, 이 새끼야. 거길 보겠지? 뒤시고
근접 공격 어떻게 두셨어요?
V요. 아니, 씨발놈의 이 새끼 여기 있대요. 이 새끼 여기 있대요. 이 새끼 여기 있대요. 여기 있대요. 여기 있대요. 이 새끼 여기 있어. 이 새끼 여기 있어. 이 새끼 여기 있어. 호! 나이스! 야. 야. 저 거의 안 바꿨어요, 키는. 특수키만 바꿨어요. 여러분, 아, 씨바. 플래티넘이다. 점수표 나와주세요! 아! 플래티넘! 아, 플래티넘이야!
더 돌려요?
안 돌릴 거지롱. 안 돌릴 거지롱. <laughs> 아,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알파페까지. 야,
우우우개.
인간 승리다. 씨바.
우우자.
마셔라. 축배를 들어라.
습게.
내 오늘을 위해서, 내일을 향해서 축배를 들어라.
이제 페퍼가 비 프로젝트 가쉴?
나 이 캐릭터 절대 안 돌릴 거야, 랭크. 절대 안 돌려, 랭크. 안 돌려. 안 돌려. 안 돌려. 안 돌려.
와, 희망편사.
<laughs> 안 돌려요. 안 돌려요. 안 잡혀요. 아! 골드는 빨리 잡혔는데 플래티넘 늦게 잡히네.
딸.